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토크 시간입니다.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 과거에 의처증에 더러운 술버릇까지 있었던 남편을 두고 있는 어느 한 아내분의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결혼 23년 차인 아들 하나 딸 하나 둔 여자입니다. 현재 직장에 다니고 있으며 남편과의 파란만장한 저의 삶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람핀 놈은 또 핀다는 말이 있고 고쳐 쓰기 힘들다고 하지만 다행인지 운인지 모르겠으나 현재 남편이랑 잘 살고 있습니다. 잘 산다는 표현이 조금 거슬리게 들리겠지만 잘 산다는 말은 그냥 이혼하지 않고 한 지붕 아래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일찍 공장에서 일했고 봉급이 높았습니다. 소개받은 남자가 있었는데 부모님 아시는 분이 중매 서서 만나게 된 남자였는데 그 남자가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그 남자와 결혼하게 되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러던 중 친구 사촌 오빠와 그 친구들이랑 한잔 하자는 말에 따라 나갔고 그곳에서 현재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잘생겼고 호감형에 다정했으며 딱 제 이상형이었습니다. 그렇게 중매로 만난 남자와는 끝내버리고 그 남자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집도 어느 정도 살고 서글서글하니 저희 부모님을 만났을 때도 정말 잘했습니다. 그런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저희 부모님도 좋아하셨습니다. 저는 그렇게 2년 연애하고 100년 가약을 했습니다. 처음 시댁 근처에서 살았습니다. 같은 서울이지만 친정과 시댁의 거리가 좀 걸리는 곳이었고 그러니 당연히 저희 신혼집과 친정 거리도 꽤 먼 거리에서 시작했습니다. 전세로 살다가 저희는 살던 곳 근처에 집을 샀고 잘 살았습니다. 저는 사실 술도 못하고 잘 마시지도 못했고 남편은 정말 말술입니다. 한번 먹으면 끝을 보는 사람이었죠. 처음 연애 때도 술버릇이 있었지만 좋게만 보였고요. 연애 때야 술버릇이 술버릇처럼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결혼하고 같은 한 공간 안에 살다 보니 힘들더라고요. 맨날 술에 쩔어 들어오는 남편을 보고 힘들었습니다. 들어오면 그냥 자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술버릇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술 먹으면 항상 집에 와 또 소주 한 병을 까고 저를 앉혀놓고 했던 소리를 수십 번 수백 번 하는 개 같은 버릇이죠. 잠도 안 오는지 정말 사람 피를 말렸습니다. 애 낳고 살다 보니 이게 더 힘들더라고요. 저는 혼자면 그나마 괜찮았지만 애들까지 있는데 잠도 못 자게 하면서 했던 말 밤새도록 하니 죽겠더라고요. 울기도 많이 울었습니다. 또 어느 순간부터는 손찌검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술 먹으면 때리는 것은 아니지만 가끔 제가 대들거나 그만하고 자라고 소리치면 뭔가 훅 하고 날라오고 제 코에는 피가 주르륵 흘리는 일들이 빈번히 일어났습니다. 애들은 울고불고 저도 울고요. 그러다 새벽에 코피를 흘리며 안 되겠다 싶어 시댁으로 달려갔습니다.
애 둘을 하나는 안고 하나는 손을 잡고 뛰어갔습니다. 다행히 따라 나오지 않는 남편을 피해 새벽녘 시댁에 가니 시어머니가 문을 열어주더군요. 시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셔서 얼굴도 모릅니다. 결혼하지 않은 아주버니와 시어머니 두 분이 살고 있었고요. 처음에는 아주버니도 놀라면서 남편 말리러 저희 집으로 가시고 시어머니는 울고 있는 애들을 달래며 본인 자는 이부자리에 눕혀 재우고 저에게 따뜻한 커피를 타주시며 미안하다고, 내가 아들내미를 잘못 키운 것 같다고, 모두 내 죄라며 저를 달래주셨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그런 일들은 더 많이 생기게 되었고 시어머니도 조금씩 변하게 되더라고요. 너희 일은 너희가 알아서 하라면서요. 남편이 그 사이 하나 더 생긴 병이 있는데 바로 의처증이었습니다. 낮에 다른 남자랑 놀아난 거 다 알고 있다면서 집안의 물건을 다 부수고 개차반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런 말들을 하게 되면서 시어머니 역시 더욱 차갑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저에게 미안하다고 달래주던 시어머니는 사라지고 너가 어떻게 행동을 하길래 착했던 우리 아들이 저렇게 변했냐. 너가 문제인 것 같다. 너도 바르게 행동했다면 쟤가 저러지는 않을 텐데. 정말 낮에 뭐하고 돌아다니는 거냐. 내 아들이 술 먹으면 술버릇은 있지만 없는 소리 지어내는 위인은 아니다. 거짓말 못하는 애다. 이러면서 제 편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주버니도 묵묵부답으로 대했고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내가 왜 그러고 살았나 싶습니다. 부모님이 결혼하라고 해준 남자랑 결혼했으면 이러고는 살지 않았을 텐데 내가 왜 이런 남자랑 결혼을 했나 마음 졸이며 살았습니다. 애들이 있으니 애들 버리고 나갈 수도 없었고요. 몇 번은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냥 다 버리고 떠나버릴까 한 적도 있었지만 그렇게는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친정에도 말할까 했는데 잘 살고 있을 줄 아실 텐데 괜히 내가 말하면 내 무덤 파는 게 아닐까도 생각했습니다. 그냥 나 하나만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 없겠다 싶었습니다. 술 안 먹으면 착한 남편이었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한테도 잘했고요. 저는 제 위로 오빠 한 분과 둘째 언니, 그리고 저, 제 아래로 남동생 이렇게 사남매입니다. 남편 성격상 모든 가족에게 잘했기에 저는 모든 걸 참고 버텼습니다. 술만 안 먹으면 애들한테나 저에게, 어른들에게 모두 잘하는 남편이라 그냥 참고 또 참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중 둘째 애가 초등학교 들어갈 무렵 저희 집에 큰 난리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남편이 저 모르게 술집을 하고 있는 여사장이랑 만나왔었고 남편 친구 중 한 명이랑 그 술집 여사장이랑 짜고 남편에게 보증을 서게 한 후 도망친 겁니다. 모든 빚은 남편이 떠안게 되었고 저희 집은 물론이고 시댁 집까지 잡혀서 온 집안이 빚을 떠안고 쑥대밭이 되어버렸습니다.
속에선 천불이 났고 저에게 모든 걸 털어놓은 남편은 싹싹 빌더군요. 시댁에서도 더 이상 저희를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 그렇다고 작은 전셋집에서 아주버니와 시어머니 그리고 저희 네 식구가 같이 살기란 턱없이 비좁았기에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친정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친정집 1층에 반지하집이 비어 있어서 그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는 남편 하던 사업이 잘못되어서 다 날려먹었다고 둘러댔고 저도 이렇게 남편과 갈라설 수 없었기에 죄송한 마음을 한 채 부모님을 속이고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정신도 없고 일단 애들이 눈에 밟혔기에 순식간에 하게 된 결정이었습니다. 술집 여사장과 만난다는 의미는 연락하고 술 팔아주고 했던 것뿐이라는 남편 말과 남편 또한 친구에게 배신당해 빚을 떠안았기에 남편을 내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 지금 같았다면 다 뒤집어 엎어버리고 이혼했겠지만요. 그렇게 이사를 하게 되었고 그 전과 다르게 기가 팍 죽은 남편이 조금은 애처로워 보이기까지 했으니까요. 처음 이사를 간 후 남편은 아는 형님 회사에 들어가 일을 시작했고 부모님에게도 잘했습니다. 10원 한 장 받지 않고 저희를 받아주셨던 부모님께 너무 감사했고 잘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도 다시 직장에 들어가게 되었고 아이들도 점점 커가면서 남편도 슬슬 끊었던 술을 입에 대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이사를 하면서 이제는 술도 끊고 잘 살아보겠다고 다짐했던 남편이었고 그 약속을 잘 지켰습니다. 그러나 인간이란 개버릇 남 못 준다는 말이 있듯 그 개차반 같은 버릇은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입에 술을 대기 시작한 건 슬슬 살만해지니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이 대출을 해서 남편 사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더 잘해드려야 하는 상황인데 남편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저는 항상 죄송한 마음이 컸고 그에 비해 남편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터지지 말아야 할 일이 터지고 만 것입니다. 새벽까지 술을 먹고 들어온 남편이 몇 년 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술버릇이 나온 것입니다. 자는 애들을 다 깨우고 앉아 잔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저에게 일하는 사람들 중에 또 눈 맞아서 본인 몰래 만나고 다니는 거 아니냐면서 애들한테 한다는 말이 너네 엄마가 끼가 많은 여자라면서 본인이랑 결혼하기 전에 다른 남자 있었는데 그 남자 배신하고 지랑 결혼한 거라면서 애들한테 별 개소리를 나불댔고 저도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 같이 싸웠습니다. 남편이 제 머리채를 잡길래 저도 덩달아 남편은 머리채를 잡고 같이 흔들어댔습니다. 저는 애들한테 빨리 할머니의 집으로 가라고 했고 애들이 3층인 저희 부모님 집으로 뛰어 올라가 부모님을 모셔왔습니다.
그 상황을 본 저희 아버지는 뜯어 말렸고 이런 개차반이 아버지에게 딸년이 바람이 났다면서 개소리를 나불댔고 저는 의처증이 또 나왔냐고 버럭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렇게 난리 아닌 난리가 났는데 그 사이 친정 엄마가 저희 친정 오빠에게 전화를 했고 그 새벽에 친정 오빠와 남동생까지 모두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정신 차리라면서 남편 싸대기 여러 번 갈기고 남편은 술이 떡이 돼서 쓰러졌습니다. 그렇게 그대로 잠이 들어버렸고 부모님이 저와 애들 데리고 부모님 사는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그 사이 오빠도 왔는데 저도 이렇게 된 마당에 숨길 필요도 없을 것 같아 다 말씀드렸습니다. 오빠가 그 얘기 듣더니 이 새끼 가만 안 둔다고 하면서 아래층으로 내려갔고 자고 있는 남편놈 멱살 잡아 연신 갈겼지요. 처음 맞는데도 못 일어나고 쓰러지더군요. 술이 아주 떡이 돼서 말이죠. 그렇게 아침이 밝아왔고 친정 오빠와 아버지가 저와 함께 남편 자고 있는 저희 집으로 내려갔습니다. 그쯤 되면 술도 깼을 것 같아 내려가 보니 술 냄새가 진동하는 남편놈을 깨웠습니다. 남편은 일어나 연신 기억이 안 난다면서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또 빌었습니다. 나이 차이가 꽤 나는 친정 오빠라 언제나 항상 더 긴장하고 조심스러웠던 남편이 눈물을 뚝뚝 흘리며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그 일이 있기 전 남편이 또 술집 여자랑 따로 술 마시고 논다는 사실을 알았는데 그 말 역시 빼놓지 않고 다 말했는데 친정 오빠가 핸드폰 다 확인까지 하고 그 여자한테 몇백씩 쓰고 다닌 거 또 알게 되었고 아침부터 먼지나게 친정 오빠에게 얻어맞았습니다. 예전 친정 오빠 직업상 때리는 거 무서운 사람이었는데 그날 아주 제대로 걸린 거죠. 남편은 그날 거의 병원 실려가기 일보 직전까지 쳐맞았습니다. 술 깨니 찍소리도 못하는 머저리가 따로 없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도 아주 고소합니다. 그렇게 남편은 그날부터 지금까지 찍소리도 못하고 살고 있으며 술은 입에도 안 대고 삽니다. 대신 제가 반대로 술 좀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시간이 흘러 딸도 대학에 갔고 아들 녀석은 군대에 가 있습니다. 이제는 삶이 조금 나아진 듯 합니다. 남편도 예전 같지 않고 저에게 잘하면서 집안일도 본인이 저보다 더 잘합니다. 음식도 잘하고요. 저녁은 항상 남편이 일 끝나고 와서 하며 술은 저와 먹을 때 빼고는 안 먹고 삽니다. 그렇게 개차반 같은 술버릇이 어떻게 고쳐졌을까 싶을 정도로 딴 사람이 되어버렸지요. 인간의 개 같은 버릇은 고쳤을 수 없다고들 하지만 저희 남편은 다행히 아직까지는 버릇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도 그러고 보면 악착같이 버티고 살아온 삶이 후회되지 않도록 살아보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혼이라는 것은 쉽다면 쉬운 것이고 어렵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는 일이겠지요.
저에게도 여러 번의 고난이 왔었지만 버티고 살아왔습니다. 이혼했다면 더 좋은 삶을 살아왔을 수도 있고 더 안 좋은 삶을 살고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지금 제 삶에 후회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 후회하지 않습니다. 만약 남편이 조금이라도 개버릇이 또 나온다면 그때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끝내야겠죠. 그리고 말 안 한 게 있는데 저희 친정집 반지하에서 이사해서 아파트 분양받아 잘 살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보다 살기 편해지니 예전 일들이 생각나 이렇게 사연을 올려보네요. 다들 상황이 거지 같거나 이건 도저히 고쳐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이혼해 버리세요. 만약 조금의 희망이 있다면 잘 판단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드문 케이스일 수도 있으니 모두 저처럼 참고만 살지 말자고요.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